어르신 보행을 돕는 인기 보행 보조기 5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워커와 보행차를 중심으로 장단점을 살펴보고 추천 제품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실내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어르신들의 걷는 즐거움을 되찾아드립니다. 튼튼한 더블 바퀴와 접이식 디자인으로 편리함까지 갖춘 보행 보조기를 39,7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걷는 즐거움을 되찾아줄 튼튼한 보행 보조기를 만나보세요. 안전한 사륜의 브레이크, 높이 조절과 접이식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지금 42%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3위입니다. 바른생활이야기 알루미늄 워커 보행보조기로 편안하고 든든하게 걸어보세요. 38% 할인된 특별가 29,900원에 건강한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원가 49,000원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편리한 고령자용 접이식 보행자 WK122를 특별가 59,800원에 만나보세요. 부모님, 조부모님께 편안한 걸음을 선물하세요. 32% 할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태양메디텍 팔걸이 보행자 FST8230으로 부모님, 어르신들의 편안하고 안전한 보행을 지원하세요. 튼튼한 팔걸이와 안정적인 설계로 더욱 즐거운 산책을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